위치를 어떻게 잡아놨냐? 국회하고 총리 관저 위치는 맥다운이 빠지는 데도 지어놨어요. 이게 북악산이죠? 북악산이죠? 이렇게 이게 낙산이야. 알겠죠? 여기가 서울대학이 있어. 맞죠? 여기 창덕궁이 있어. 그렇죠? 여기가 종묘가 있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창덕궁이 이렇게 있죠? 옛날에 이게 창경원. 여기가 뭐죠? 여기가 경복궁이죠? 여기가 경희궁이야. 그래서 이거는 인왕산, 요거는 낙산. 그래서 이게 말하자면 이런 혈자리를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서출동류, 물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가. 여기서 내려오는 물이 서쪽으로 가는 거예요. 동쪽으로. 맞죠? 그래서 이게 최고의 수도 자리야. 그리고 한강은 안산을 거쳐서 가리고 있으면서 동에서 서로 가. 하나는 일로 가. 교차되죠? 네. 교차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적인 세계 통일 수도 자리야. 알겠죠? 그런데 이 자리에 보면은 세계적인 세계 최고의 풍수 대가가 하는 말이니까 참고로 들어야 돼요. 내 이상도 없고 내 이하도 존재하죠. 알겠죠? 이 산이 이렇게 짜져 있어. 요게 시골로 말하면 동구밖이야. 총리 공간이야. 알겠죠? 총리 공간은 이 자 내청룡 안에 끄트머리에다 갖다 놨어. 이게 시골로 치면 여기가 양반들이 사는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길이 이렇게 나. 여기 동구밖이야. 알겠죠? 동구밖에 지금 아버지가 술 먹고 여기서 이렇게 오면 요 동구밖에 있어요. 그럼 여기는 주로 뭐가 있냐면은 생이 있잖아요. 생이. 생이 나가는 거. 그런 게 요 동구밖에 주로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술 먹고 늦게 집에 오면 요만큼 오면 쌉쌀개가 뛰, 짖고 있는 거야. 주인이 오는 걸 알고 뛰쳐나와. 알겠죠? 아, 여기서 어떻게 할까? 사람은 신랑이 오는지도 모르고 있는데 개가 벌써 주인 아저씨가 술 취해가지고 오고 있는 걸 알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짖으면서 나오는 요 동구 밖에 요게 총리 공간을 지어놨는데 거기 가서 한 달 이상만 있으면 대통령 물 건너가.
물 건너가. 인기는 올라가지. 총리니까 일 인지하 만인지상이니까. 일 인지하 할 때 그 일 인이 누구야? 대통령. 대통령 앞에서는 하야. 일 인지하. 그러나 만인지상이야 또. 세상 사람 위에서는 제일 높아. 맞잖아. 그러나 왕은 일 인지하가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왕은 그냥 만인지상인데 총리는 일 인지하가 앞에 붙어. 한 사람한테는 아래야. 대통령보다 낫다. 그 일 인지하 만인지상이 여기다 집을 지어놔야 대통령 중심지에서 이 내각이 꼼짝을 못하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어놓고 여의도 국회의사당 마찬가지예요. 용꼬리에다 지어놔가지고 용이 떨려면 꼬리를 흔들어야 되잖아. 흔들면 제정신이 없어 전부 다. <laughs> 알죠? 여의도 국회 가서 오래 있은 사람 대통령 되기 어려워. 초선 정도 하면 나와서 대통령 될 수 있어요. 한 두 선 정도. 거기서 국회의원 서너 번 했다. 그건 대통령 물 건너 가버려. 왜? 더러운 풍수에 물이 들어버리니까. 아주 더러운 풍수야 거기는. 오래 있으면 안 좋아. 그러니까 내가 가서 오래 있을까? 오래 안 있어. 빨리 탈출해야 돼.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총리 공간에 오래 있던 사람들 겁낼 필요가 있나 없나? 이미 에너지가 다 나, 아웃된 거야. 알겠죠? 우리 종로구 후보 잘 들어야 됩니다. 어? 동급으로 보면 안 돼요. 동급으로 보면은 그냥, 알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 동구박은 다 여기 동구박에는 서울고가 있어. 서울고등학교 있죠? 이 동구박은 서울고등학교 있다. 적십자병원 있고, 알죠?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는 김구가 죽어. 김구가 요 동구박에서 죽어 안 죽어요? 여기에 경교장이 있어. 거기가 김구가 살고 있는데 어떤 놈이 군인이 와서 김구를 딱 만나서, 아, 김구 선생님 좀 뵙겠습니다. 그래서 김구가 와서 딱 앉는데 바로 일어나서 권총을 탁 뽑아 김구 맞박을 향해서 쐈어. 그 자리야. 이 자리와 이 자리. 알겠죠? 맞박에 총 맞는 자리. 힘을 빼는 자리. 알겠죠? 김구가 겸손하게 겸손하게 저 성북동이나 저런 데 가서 조그마한 기와집에 있었으면 국민들의 정서에 맞아 안 맞아? 독립운동 하던 사람이 와가지고 경고장 같은 그런 외놈이 지어놓은 좋은 집에 들어앉아 있으니 그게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없어. 내가 거기 왜 들어가냐 이놈들아. 나는 도성 밖에 조그만 집에 있으면 된다. 이래서 뭐 얼마나 좋았어. 알겠죠? 그 일본 사람들이 진한 그 좋은 집에 들어가서 호강한 집이지 그런 데 있을 게 아니었어. 알겠죠? 터가 나쁘다는 걸 왜 몰라? 거기 들어가면 그렇게 되는 걸 왜 몰라냐? 그러니까 허경영은 천문지리, 천문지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어? 신인은 뭐 뭐 한다고요? 어? 상통천문하죠? 하달지리하죠? 상통천문을 하지 않은 자가 하달 풍수를 볼 수 있나? 지리를 볼 수가 없어요. 에? 가짜로 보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그래 가서 아이 좋은 자리라고 거짓말이나 하고. 어? 자, 이리 나오세요. 내 강의는 생명이 있습니다. 나오세요. 이제 말이에요. 이제 우리 후보는 이 옷을 벗어 제껴야 돼. 그리고 청바지 입고 말이야. 어? 위에는 티를 딱 입어요. 어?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딱 그러면 나이가 한 오십 년이 줄어들어. 알겠죠? 그 다음에 머리는 가발을 쓰고 탁 나타나면 삼십 대야. 얼마나 피부가 좋아요? 어? 맞아 맞아. 나갔다면요. 박사님이 나갔다면은 본 사람은 박사님 찍어. 본 사람은. 알겠죠? 어.